빌라에 이사 오시는 분들이 실내 공간이 모두 다 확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외부에 테라스 공간이 혹시 하나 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이 현장에서는요, 외부 테라스를 모든 세대마다 한 세대씩 다 드립니다. 최근에 수도권에서 분양하는 집들 중에서요, 안방 크기가 이렇게 압도적으로 크고요, 천정 높이까지 높인 집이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집이 아주 잘 팔렸나 봐요. 욕실은요, 안방 욕실에도 투자 많이 했습니다. 메인 욕실하고 동일한 규격으로 아주 미니멀하게. 천정 높이가 2.7m나 됩니다. 와, 세련된 거실이었고요. 건너편에 아주 널널한 대면형으로 주방을 만들어 드렸는데요. 아일랜드 테이블 길이만 하더라도 3m가 훌쩍훌쩍 넘는 아주 큰 집이에요. 수납이 전혀 모자라지가 않아요. 집 내부도 너무 좋았어요. 실내 테라스 있고 실외 테라스 있고 다 좋았어요. 근데 집 아래층 있죠. 이렇게 주차 공간이 엄청 괜찮아요. 아파트 주차장보다도 훨씬 더 많이 주차 대수를 배치를 해놨습니다. 세대별로 2대 가까이 주차가 가능한데요. 큰 차들도 다 주차가 가능해요. 자, 세차하는 거 부담스러우셨죠? 지하 주차장에 모두 넣으세요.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저 오늘 집슐랭 꼼장어가 파주에서 있는 게 아니라 일산이 아니라 서울이 아니라 오늘은 경기도 양주시에 왔습니다. 양주 이제 덕계역 근교에 위치해 있는 신축빌라 중에서 지하 주차장 갖추고 있고 세대마다 전체 모두 전호실 모두 다 실내 테라스를 갖추고 있는 멋들어진 기준층 오늘 한번 촬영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실내 사용 면적이 41평 가까이 나와요. 아주 큰 집이라고 보시면 돼요. 포룸 아니고요. 3룸으로 아주 공평하게 방 크게 멋지게 만들어 봤습니다. 전실이 제가 지금 서 있는 이 공간까지가 쭉 전실이에요. 기존의 전실의 어떤 이미지를 많이 파괴했죠. 벽면에 모두 신발장, 수납 공간, 아래쪽에도 신발 넣으실 수 있고 다 라이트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도 이렇게 또 수납 공간들이 전실 거울까지 모두 배치가 되어 있어요. 와우, 총 3칸에 키 크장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위쪽에는 이렇게 포세린 타일을 한 단을 더 깔아놨습니다. 아래쪽에서 주로 신발 신고 벗고 하시는 거고 위쪽으로 실내로 바로 들어오실 수 있는데 중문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세대 모두 다 실내 테라스가 있는데 한번 보시겠어요? 이 실내 테라스 제가 이제 크기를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공간감 좀 느껴보기 위해서 우리 피디님한테 좀 야외로 나가서 촬영해 달라고 했어요. 기준층 3억대의 극초반 초특가 세대들을 매수를 하셔도요, 실내 안에 이렇게 5평 이상이 훨씬 넘는 아주 큰 테라스 공간들을 모두 다 넣어드리니까 굳이 1층에 아주 초대왕 테라스가 나는 필요하지 않다, 금액적으로도 좀 부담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기준층 다 입주하셔가지고 실내 테라스 누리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벽에 이렇게 차단기까지 다 되어 있고요. 콘센트도 있습니다. 벽에 두 군데나 전기 콘센트 쓰실 수 있고 수도까지 연결이 되어 있고요. 실내는 이렇게 포세린 타일로 바닥까지도 깔끔하게 쳐놓은 상태예요. 실내에다 팬트리 룸, 뭐 화분을 키우시던지 아니면 이렇게 카페 테이블로 설치를 해보시던지 아주 유용한 공간이 한 대여섯 평 정도 나올 것 같네요. 들어가 볼까요? 다른 집에서 볼 수 없는 공간들이 이 집의 전실, 그 신발장 공간부터 말할 것도 없고 외부 테라스까지 다 있었네요. 자, 이제부터는 이 복도식 구조 아래서 큼직큼직한 방을 3개나 보유하고 있는 이 3룸 실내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예 보신 김에 그냥 안방부터 멋들어지게 한번 보도록 할까요? 와우! 제가 오늘은 꼭 전자줄자를 챙겨왔어요. 왜냐면은 다른 집에 비해서 방 크기가 엄청 크기 때문이죠. 길이가 4m가 나오는 큰 방이었습니다. 0.4m 길이의 큰 안방이었고요. 시스템 에어컨 LG, 그리고 매립 조명들, 그리고 전열 교환기까지, 공기순환 장치까지 모두 들어가 있어요. 침대만 딱 놓으시고 안쪽에 드레스룸 행거 이렇게 설치하실 수 있다는 예시를 보여드린 겁니다. 드레스룸 행거 넣으시면 딱 좋겠네요. 욕실도 보고 싶어요. 저도 아까 손 씻느라고 살짝 들어봤는데 다른 집 욕실하고 달라요. 안방 욕실에 투자 많이 했네요. 변기 공간 따로, 샤워실 공간 따로. 보통 샤워실하고 좀 달라요. 위쪽에 보시면요, 해바라기 수전을 아예 천장에 붙여서 매립을 해드렸고요. 여기 샤워기들 있죠. 이런 그 수전 같은 것들도 다 벽에 매립을 해놔서 아주 깔끔해요. 그리고 건너편 볼까요? 들어오시면은 벽에 모두 수납장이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선반 위에 세면대가 또 별도로 올라가 있어요. 한마디로 깔끔하고 미니멀리즘한 그런 인테리어였습니다. 총 14개 동으로 분양을 하는데 112세대나 분양을 하고 있어요. 1단지, 2단지가 조성되어 있는데 1단지는 전체 완판이 되었고요. 현재 2단지의 몇몇 세대들, 좀 예쁜 세대들이 잔여 세대로 남아 있습니다. 빨리 오셔서 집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안방 보셨으니까 건너편에 또 2번 방 보도록 할게요. 요 방도 규격이 만만치 않네요. 방폭이 2m 65cm 나오고요. 길이가 기존 방에 비해서 훨씬 더 길게 느껴져요. 3.4m니까 짧은 곳이 하나도 없어요. 여기 현재는 침대 넣어드렸지만 책상하고 옷장하고 넣는 거 전혀 부담스럽지 않은 큼직한 크기예요. 역시 에어컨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 옵션 다 들어가 있고요. 다른 집에 비해서 천정이 좀 많이 높게 느껴지죠? 제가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자, 천정 높이가 2m 60 정도 나오는데 그건 중간에 이렇게 천장을 조금 내려앉아서 이렇게 마그네틱 조명을 넣어서 그렇습니다. 방을 보시는 김에 옆에 있는 방도 같이 보도록 하실게요. 이 방도 디스플레이 예쁘게 해놨네요. 길이는 잴 것도 없어요. 3.4m 똑같이 나오니까요. 방 폭도 2m 70cm 거의 비슷하게 나옵니다. 자, 자녀분들 혹은 성인분들 본인들 집 모두 알차게 넣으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안방 욕실에서 보셨던 공간이 재현되는데요. 거의 동일하게 다른 게 없네. 똑같은 욕실이 구현이 되어 있어요. 방까지 모두 다 보셨어요. 이제 보실 공간은요, 거실하고 주방인데요. 거실 먼저 보도록 할까요? 와, TV가 작아 보이네요. TV도 작은 제품이 아닌데 거실에 투자를 많이 했어요. 4.8m가 나오는 길다란 거실이고요.
더군다나 거실도 규격이 상당히 큰데 마그네틱 조명 다 설치해드려서 마그네틱 조명 위치 옮겨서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는 거 아시죠? 자, 전면에는요 베란다 샤시로 큰 창이 들어갑니다. 넓은 거실, 그리고 건너편에 주방. 주방 가기에 앞서 일부는요 창이 있습니다. 길다란 창이 있어서 환기하시기가 좋아요. 6인용 식탁을 놨더니 딱 사이즈가 맞았어요. 사실은 아일랜드 테이블만 쓰셔도 식탁 공간 없이 여유 있게 더 크게 사용하실 수 있거든요. 저라면은 여기 아일랜드 테이블 놓고 쓸 것 같아요. 근데 어르신분들, 이렇게 식탁이 편하신 분들은 얼마든지 더 추가해서 쓰셔도 된다는 거예요. 아래쪽에 모두 수납장 보이시죠? 하나만 더 열어볼게요. 큰 수납이 가능하고요. 위쪽 그 시스템 에어컨이요, 거실에 있는 게 아니에요. 주방 요 거실 그 사이에 딱 위치해 있어서 양쪽으로 이렇게 냉기가 갈 수 있도록 장치를 해놓은 상태고요. 현재 이 전시품으로 냉장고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냉장, 냉동, 김치냉장고 모두 4칸을 쪼라락 넣어봤는데 충분히 들어갑니다. 위쪽에도 상부장, 안쪽에도 아일랜드 테이블 안에 밥솥 넣을 수 있는 레일, 그리고 광파원 넣는 공간, 그리고 각종 수납 공간, 그리고 싱크 볼도 이쪽에 대면형으로, 아일랜드 후드도 화이트 톤으로 전체적으로 색감을 다 맞췄고요. 콘센트 들어가 있고 뒤편에는 전체 수납, 그리고 이런 공간들 참 좋아요. 아래쪽 다 수납돼서 짐을 다 넣어버리고 위쪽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이렇게 상부에다가 예쁜 화분도 놓고 토스트기, 커피 머신들도 놓고 쓰시면 참 좋겠다 생각을 해봤어요. 그리고 주방창 길이가 어마어마하게 길죠. 거진 2m가 넘는 엄청나게 압도적인 길이의 주방창이었어요. 환기가 잘 될 거예요. 다용도실 넘어오시면요, 아까 보셨던 포세린 타일들 깔끔하게 또 깔려져 있습니다. 세탁기, 건조기 놓고 쓰시면 되고 보일러는 귀뚜라미 보일러가 들어가 있네요. 구독자님들, 확실히 양주에 오니까 공기가 남다르네요. 양주에서도 덕계역, 지하철역, GTX C노선이 확정된 덕계역 근처에 위치해 있는 대단지 신축 빌라를 촬영하러 왔습니다. 수도권에서 이 브랜드의 빌라들이 많이 지어지고 있는데요. 제가 기존에 촬영했던 파주에서도 똑같은 브랜드의 빌라가 지어져 있습니다. 근데 제가 촬영한 세대들은 아직 테라스랑 복층이 많이 완공이 안 돼 있어서 제가 여기 양주에서 가장 먼저 신축한 이 단지를 또 한번 촬영을 나왔습니다. 기준층 오늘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금액대가 아주 적정해요. 3억대 극중반으로 지금 특가 세대들 남아 있습니다. 3룸, 4룸, 기존의 빌라 전혀 남부럽지 않을 정도로 압도적인 크기, 그리고 세련된 스타일의 디자인으로 인기가 많은 집이에요. GTX C노선은 더 이상 말씀 안 드릴게요.
그리고 의정부 쪽 이동하시는 분들도 여기 덕계역 많이 이용하십니다. 서울 방향으로 뻗어가시는 것들도 괜찮고요. 초중고가 인근에 다 있기 때문에 도보로 통학 가능하고요. 살기 좋은 곳이 여기 덕계동 아닐까 싶어요. 나름 숲세권 동네 맞습니다. 실내 테라스 갖고 있는 41평 기준층 오늘 소개해드렸고요. 실입주금 안내해드리도록 할게요. 생애 최초 무주택자 입주금 대폭 낮춰드렸는데요. 2,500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DSR 검토 한번 해야 되니까 대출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편하게 문의 주세요. 오늘 집슐랭 꼼장어가 양주까지 와서 좋은 집 한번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어요? 이 집은 진짜 오셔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촬영하면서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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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촬영이 거의 다 끝내가네요. 자, 좋은 집으로 또 엄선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추후에는 테라스 세대, 복층 세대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